질의 성감을 만드는 거, 이게 우리 성적 만족감의 1번이잖아. 근데 우리가 이제 질의 성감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나이가 참 중요해. 실은 저희 클리닉에 오시는 분들의 많은 분들이 이제 40대, 50대, 그다음에 60대, 그다음에 30대, 20대 이렇게 오시잖아. 근데 실상 조금만 해도 질의 오르가즘을 잘 일으키는 분들은 20대가 가장 유리하고, 그 다음에 30대 유리하고, 그 다음에 40대 유리하고, 그 다음에 50대, 60대 이렇게 성감 개발이 쉬워. 그래서 정말 힘든 경우라면은 폐경이 되고 오시는 거 참 아쉽고, 그 다음에 폐경되고 성감 개발하려는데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은 참 어려운 환경인데 이거 하나로 오르가즘을 만들어주세요 하면은 참 힘든 것 같아. 근데 20대들은 한 가지만 갖고도 오잖아. <laughs> 참, 한 가지만 가지고 오는데 20대들은 <laughs> 오르가즘에 관심이 적다는 거야. 근데 최근에는 많아졌다고 들었어. 20대들은 정말 쉽지. 뭐 한 가지 처치만 가지고도 오르가즘을 일으키고 연락이 없다가 갑자기 보면은 있어요 하고 오고 하는 거 보면은 진짜 성교육은 학창 시절에 성교육은 받고 이제 성에 대한 오르가즘에 대한 교육은 20대 때 받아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. 그러면은 너무 쉽고, 그 다음에 정말 여성이 오르가즘을 느끼게 되면 여성 자체 쾌감도 정말 크지. 하지만은 여성의 만족도가 100이었다 그러면 그 파트너 남성의 만족도가 5배는 되잖아. 막 팔짝팔짝 좋아서 다 뛴다고 그러잖아. 또 좋은데요, 남친이 더 좋아해요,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. 그래서 그런 커플들은 잘못될 확률이 너무 적은 거야. 너무 적은. 그리고 질 오르가즘 느끼시는 분들을 이렇게 통화를 보면은 뭐 50대든 60대든 관계없이 만난 지 얼마 안 되는 것처럼 막 애교가 흐르고 막 이런 거 뭐 참 질 오르가즘이라는 게 참 중요하다 그런 생각이 들고, 내가 이제 유튜브에서 많이 오르가즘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 다 뭐 거짓말 뻥 그러는데 진짜 그걸 딱 못 느끼다 느끼고 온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한 시간씩 내 앞에 떠들고 있잖아. 한 시간씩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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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땠어요? 어땠어요? 얼마나 기쁜지 그런 이야기를 우리한테 설명해주고 느낌 하나하나까지 해주는 거 보면은 와, 얼마나 쾌감이 컸으며 또 그 남편이 좋아하는 모습이 얼마나 기뻐하는지. 그래서 우리가 여성으로 태어났으면 한 번은 없이 가는 것보다 시도해보고, 참 아쉬운 게 질 오르가즘을 원한다 해서 다 오지는 않는다는 거. 정말 아무리 노력해도 안 오는 분 많아요. 쉽잖아요. 여기 길어서 자른다는 것은 100% 치료가 가능해요. 자르면 되는 거니까. 근데 오르가즘이라는 것, 질 오르가즘이라는 것은 느낌이잖아. 그걸 어떻게 눈에 보이지도 않는 거잖아. 근데 그게 그렇게 많은 만족감을 준다는 거, 두 사람을 밀착시킨다는 걸 봤을 때 그거에 대해 올인해서 그 부분을 주는 것이 우리의 소명 같아요.